오늘은 등비수열의 극한을 들어가기 전에 잠깐 여러분과 등비수열을 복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등비수열 수완 과정에서 한 것을 약간 잠깐만 복습을 하고 들어갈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여기서부터 조금 또 막히는 경향이 있어서. 자, 등비수열이라는 뭐냐면은, 자, 초항이 A라고 하면은 일정한 수를 곱해서 이루어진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합니다. 또는 B가 일정한 수열, 그러니까 후항 나누기 전항이 일정한 수, 이거는 공비라고 그래서 등비수열의 세 가지 요소는 A, R, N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A라는 거는 첫 번째 항입니다. 그래서 초항, 처음 초자. 그리고 R은 뭐다? 공비다. 공비. 그 다음에 N은 뭐다? 항의 개수다. 이렇게 여러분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등비수열의 일단 일반항을 먼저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일반항. 일반항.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지금 요게 초항이잖아요. 그치? A가 A1, A2, A3 이렇게 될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 AN은 어떻게 구할까요? 그럼 AN은 자, AN은 n번째 항을 AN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여기 AN은 뭐가 될 거니? 이렇게 되면은 지금 A2가 A 곱하기 R의 1제곱이고 A3가 A 곱하기 R의 제곱이니까 이런 느낌으로 가서 AN이 일반항입니다. 그러면 초항 곱하기 R의 n-1이다. 이게 바로 등비수열의 일반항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된다는 얘기야. 자, 됐죠? 많은 복습은 하기 어렵고 여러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시면 진쌤수학의 등비수열 내용을 복습하고 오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아셔야 됩니다. 등비수열의 합공식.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공식 유도 과정은 까지 필요하신 분은 자, 등비수열의 합 역시 SN이라고 하는데요. SN은 두 가지로 좀 보시는데 어차피 똑같은 공식이야. 공비가 1보다 크다면 R-1분의 A의 R의 n승 빼기 1 이렇게 되겠고, R이 1보다 작다면 1-R분의 A의 1-R의 n승 이렇게 됩니다. 요걸 사용하시는 요 정도 알고 이제 우리 등비 수열의 극한. 자, 결국은 이거를 극한을 친다는 얘기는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일반항이 어디로 가느냐 이렇게 기호. 그죠? AN은 어디로 갈 거냐를 보는 것이고요. 특별히 specially하게 등비 수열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야. 알겠죠? 그래, 등비수열 합공식과 일반항 공식은 여러분 좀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등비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 수열의 극한을 알아봤었죠. 자, 등비수의 극한은 첫 번째 수열이 이런 수열을 알아볼 거야. 그래서 초항이 R이고요. 공비도 R인 수열. 이런 수열에 대한 극한을 좀 알아볼 거야. 그래서 AN은 R의 N승이죠. N에다가 1 집어넣으면 초항이 R이 나오고요. 공비가 바로 요 친구니까 R의 N승. 자, 요거는요. R에 따라서 범위에 따라 나누셔야 돼요. R의 범위에 따른 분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건 반드시 R에 따라 분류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살짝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등비수열의 극한 R의 n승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책에 R의 n승꼴은요. 첫 번째는 R이 1보다 크다면, R이 1보다 크다면, 자, 예를 들면은 R이 한 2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수열이 어떻게 되냐면은 2의 n승이 되겠죠. 그럼 초항이 1이 되고, 그 다음, 2가 되고요. 그 다음 2의 제곱이 됩니다. 그럼 2의 세제곱이 되고요. 2의 n제곱이 되고, 2의 무한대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아주 매우 큰 수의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다? 당연히 양의 무한대로 발산을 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따라서 R이 1보다 크다면은 우리가 1보다 큰 수를 계속 곱해 나가면 어떻게 돼? 수가 계속 커지겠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 R이 1보다 크다면 이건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R이 1이면 첫 번째 항도 1이고 두 번째 항도 1이고 세 번째 항도 1입니다. 그러면 아무리 무한대로 갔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죠? 1로 수렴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결과물은 limit R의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은 1이 되고요. 요거는 우리가 수렴한다라고 합니다. 수렴한다. 자, 그 다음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그럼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다는 얘기는 R이 마이너스 1에서 1인 범위예요. 자, 요때는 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요때는 자, 여러분 뭐 대부분 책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수렴 0으로 수렴한다고 나오죠. 그래서 이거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R이 마이너스 1부터 1일 때인데 첫 번째는 R이 0부터 1일 때 좀 볼게요. 양수일 때. 그러면 예를 들어서 R이 2분의 1이라고 해봅시다. 그럼 여러분아 처음에 초항이 2분의 1, 그러면 AN은 2분의 1의 n승인데요. 초항은 2분의 1이고 두 번째 항은 4분의 1입니다. 세 번째 항은 8분의 1이고 이런 식으로 가겠죠.
자, 그럼 여러분이 알다시피 1보다 작은 수를 어떤 수에 곱해버리면 계속 수가 어떻게 작아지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2분의 1의 무한대의 어떤 수 정도를 넣어본다면은 얘는 어디로 가겠냐? 그러면 얘는 0으로 수렴하게 된다라고 여러분이 충분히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R이 0이면, 그쵸? R이 0이면 그냥 계속 0, 0, 0 이렇게 끝까지 0으로 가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얘도 수렴한다고 보시고요. 음수일 때 한번 보겠습니다. 음수일 때. 음수, 뭐 예를 들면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한번 해보자. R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 해보면은 초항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 우리가 수열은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를 포함한 n승이 되겠어요. 그럼 두 번째 항은 제곱이 되니까 4분의 1이 되고, 세 번째 항이 마이너스 8분의 1이 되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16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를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면 초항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두 번째 항은 4분의 1이고 그 다음 이렇게 줄어들고 진동적인 느낌이 될 건데요. 계속 가다 보면 이게 여기 우리 유리함수의 점근선처럼 결국 어디에 수렴해 갈 수밖에 없다. 그렇죠. 얘도 0에 수렴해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은 경우, 그쵸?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그러니까 세 번째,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승은 0으로 수렴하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 알아두시고요. 자, 요게 가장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유형입니다. 아시겠죠? 그다음 네 번째는요. R이 마이너스 1이면 어떻게 되냐. 자, 요거는 우리가 수열의 극한에서도 배웠어요. 그래서 AN이 마이너스 1의 n승이다. 자, 요거 우리 뭐라고 한다? 그렇지. 진동발산이라고 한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지. 진동발산. 그럼 다섯 번째, R이 마이너스보다 작다면, 그럼 예를 들면 얘도 배웠어요. 마이너스 2 n승 이런 거지. 마이너스 1일 때는 그냥 결과물이 마이너스 1 나왔다, 1 나왔다, 마이너스 1 나왔다, 1 나왔다 계속 이렇게 끝까지 반복이 되겠고, 어떤 특정한 결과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건 진동발산이라고 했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마이너스 2고 그 다음 부호가 바뀌지만, 자, 얘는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16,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도 결과가 그냥 진동이 되겠습니다. 진동발산. 자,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등비수열의 극한은 여러분아, 가끔 이제 수열의 극한은 좀 쉬워하는데 등비수열의 극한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뭐가 문제다? 이제 개념이 여러분이 좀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오케이? 개념이 좀 약하다고 볼 수가 있어. 그래서 정리를 좀 해버리면은 우리가 등비수열의 극한 정리 한번 할게요, 여러분아. 등비수열의 극한은 보통 첫 번째는 우리가 어떤 수열이라고 해서 지금 우리가 배운 수열은 초항이 그치 R이고 공비도 R인 이런 AN R의 N승, 자, 요 수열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은 우리가 R의 R이, 그치? 1보다 큰 경우, R의 절대값이 1보다 큰 경우, 그 다음에 R이 1인 경우, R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은 경우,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1인 경우, 그 다음에 그러니까 R이 이제 마이너스보다 작은 경우는 사실 여기 이렇게 포함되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포함되는 내용이에요. 여기에 포함되는 내용인데 조금 구체적으로 좀, 그러니까 이걸 한 번에 같이 가시던지 세분화 시키던지 여러분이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럴 때 우리가 극한값을 알아주시면 되겠고, limit R의 n승은 얼마다? limit R의 n승 얘는 1이고요. 얘는 무한대로 발산한다. 그 다음 limit R에는 얘는 0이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0, 요거, 요거 요렇게. 그죠? 그 다음 요거 두 개는 뭐다? 진동 발산을 하게 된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 다음 다시 하나 이제 이게 있는데요. R의 n승이 아니고 일반적인 등비수열은 여러분 어떻게 될까? 일반적인 등비수열은 우리가 AN이라는 건 요런 게 있어요. A 곱하기 R의 n-1꼴. 자, 요거의 수렴과 발산. 자, 요런 얘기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요. 이걸 초항이라고 그러지. 초항. 초항이라고 그러는데, 역시나 얘도 그래서 R은 결국은 수렴 조건, 수렴 조건이죠. 발산이 아니고 수렴 조건. 자, 이 수렴 조건은 1번. 공비가 결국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일 때 수렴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는 내용이니까 여러분, R이 1이어도 수렴하잖아요. 그렇죠? R이 1이어도 수렴하는데요. 조심할 점이 하나 있어요. 이 친구는 초항이 0이다. 우리 초항이 0이어도 수렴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초항이 0이면 R의 값에 관계없이 수열은 그냥 0이 되는 거죠. 그럼 0, 0, 0, 0. 자, 이렇게 해서 무한대로 가봤자 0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 두 번째 조심할 얘기는 AR의 n-1이라는 수열이라는 것은 초항이 0이다라는 거. 이 조건 하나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좀 여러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되시겠죠? 아까 R의 n승꼴인 등비수열의 극한은 R에 따라서 분류를 하시고, 얘도 R을 포함하기 때문에 똑같이 진행을 하시는데요. R을 포함한 수열이기 때문에 똑같이 진행을 하시는데, 결국 등비수의 수렴 조건에서 하나가 추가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언제 추가되냐면은 초항이 0이다라는 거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주시면은 문제없이 등비수열의 극한을 진행할 수 있겠다.
책을 한번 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개념원리 등비수열의 극한 단원 여기 보시고요. 첫째 항이 R이고 공비가 R인 수열 R의 N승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가 나와 있고 선생님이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됐죠? 그래서 예제 한번 풀어보면은 다음 수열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시오 그랬습니다. 그래서 1번은 5분의 3의 n승 이런 수열이 있다면은 R이 절대값이 1보다 작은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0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여러분이 결과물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 다음 두 번째 유형은 마이너스 6의 n승이다. 그럼 여기서 R의 절대값이 1보다 크죠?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된다? 발산한다. 그리고 이건 진동 발산이다. 마이너스를 포함한 수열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처음에 마이너스 6에서부터 출발해서, 그렇죠? 마이너스 6이 출발해서 이렇게 이렇게 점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특정 값으로 수렴하는 게 아니고 계속 왔다 갔다 널뛰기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발산한다. 이렇게 여러분 하시면 되겠고요. 개념원리 수열 아까 여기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 요거 중요하고요. 시험에 잘 나오죠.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은 공비가 R에서 마이너스에서 1까지 R이 마이너스 1은 등호 안 들어가고요. 1은 등호 들어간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고, 보충학습에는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래서 여기 넘어가자. 쉬운 거니까 넘어가시고요. 지금 이제 여러분이 문제풀이를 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필수 예제를 제가 조금 커팅을 해와서 문제풀이를 좀 들어가겠고요. 일단 여러분이 좀 교재를 좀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등비수열의 극한의 필수 문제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문제는 많지 않기 때문에 등비수열의 극한은 여러분이 R의 범위에 따라서 반드시 나누어서 생각한다. 등비수열의 범위보다 R의 범위에 따라서 나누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